저기 멀리 바다 보이지?
네.
어. 태안반도는 바닷길이 험하기로 유명한 곳이잖아.
네.
그러니까 조선시대, 고려시대 때 수도 없이 많은 배들이 이 앞에서 좋은 선들이 한양으로 가던 배들이 많이 난파됐잖아.
네. 음. 네.
그래서 난행량, 너무 뱃길이 어려워서 난행량.
아.
근데 난행량을 갖다가 좀 안전하게 운영하기를 기대하면서 안흥. 이렇게 그래서 지금 안흥항이 있잖아.
아. 아.
어. 그 지명이 바뀐 거지.
예.
하도 배가 난파가 많이 되니까.
음. 네. 한 태안에는 또 어떤 게 있죠?
여기가 이제 백화산이란 산인데, 이 서산 태안 이쪽에 태안이 진산이지 이게.
네. 네. 음.
음.
진 진산 진산이 어떤 게 네.
진산이라는 거는 그러니까 진 면목을 가진 산, 서산의 랜드마크, 트레이드 마크, 그런 걸 진산이라고 하지.
음. 아. 어.
신령하게 여긴다는 뜻이야 그게.
아, 네.
음. 여기는 이제 태안 마애불, 우리 지금 또 지나가는 길에 마애불 보러 왔잖아.
네. 네네.
어, 태안 마애 삼존불이 우리나라 국보잖아.
네.
유명하지.
예.
근데 이제 많은 매체들을 통해서 태안 마애 삼존불에 대해서 뭐 여기저기 뭐 많아 내용들이.
예예.
근데 그런 식의 접근보다는 나는 이제 새로운 시각, 음, 그런 시각으로 한번 항상 이렇게 다 내가 보잖아.
네. 예. 네. 예. 그쵸.
저번에 우리가 봤던 어디지? 사면불, 예산 사면불도 내가 문영 왕의 얼굴이 아닐까, 뭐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그런 얘기를 했었고.
예. 왕 예. 네. 예.
태안마애 삼존불 한번 보러 가자고.
네, 알겠습니다.
음. 날씨가 좋다.
예.
음, 생각보다.
뭐 이렇게 유심히 보고 계세요?
그냥 뭐 사찰에 오면 이렇게 단청 많이 보잖아.
네. 네네. 예. 네. 산청 많이 보죠.
근데 난 단청을 보는 게 뭐 단청이야 많이들 아니까 내가 설명도 했고, 이렇게 처마 끝이 올라가잖아.
네. 네. 예.
부드러운데 살짝 우리 외시버선, 그 조지훈의 승무에 나오는 외시보선처럼 부드럽게 올라가는데, 이 부드럽게 올라가는 이 처마선, 이게 바로 우리가 석탑에 가면, 절에 가면 탑이 있잖아.
네. 예예. 네. 예. 네. 예. 탑이 네.
부처님의 사리를 모신 탑.
예. 네.
그 탑의 처마선들이 이렇게 살짝 올라가는 그런 탑들이 알지?
아. 예예. 네.
어. 그게 바로 이렇게 목탑 형식에서 목조 형식에서 돌로 만드는 석탑 형식으로 바뀔 때, 그 중간 과도기에 있을 때 이런 흔적들이 남는 거야.
예. 예. 어.
그걸 옥개석이라고 하잖아. 어.
아.
옥개석이 이렇게 살짝 올라간 거 알잖아, 이제.
예예. 예예예. 네.
어. 그런 거 본 거 기억나지?
네, 있습니다. 예.
어. 그걸 한번 잘 생각하라고.
음.
어.
<laughs> 예.
그게 바로 이제 목탑 형식에서 석탑 형식으로 바뀌는 거야.
어.
음.
아, 고 과도기 때 나오는.
그럼. 음. 봐봐. 살짝 올라가잖아.
네.
성화잖아, 그지?
예.
어. 우리는 우선
네.
삼존불, 음, 이정표 나오네.
예. 아.
이게 마애 삼존불이다. 어, 어디 계시지? 부처님? 응, 여기 있다. 와.
어.
그래도 절에 왔으니까 예의는 갖추고.
예.
지금 부처님 세 분이 계시잖아, 이제?
네.
형, 뭐야, 지금 이렇게 형식이 좀 특이하지 않아?
예예.
응.
좀 특이한 게 예 보통은 가운데가 좀 클 텐 클 텐데 예.
어. 응. 그치. 어. 가운데 이제 본존불을 모시고 석가 부처님을 모시고 양옆에 협시불이 있잖아.
네. 네. 예.
협시불이 뭔 줄 알지?
음.
협시불은 약간 좀 본존불보다 작게 표현을 하게 돼 있잖아.
음. 음 네. 네.
예를 들어서 뭐 아미타 부처님을 모셨을 때는 양옆에 관음보살, 뭐 대세지보살 이렇게 모시고, 그지?
음 네. 예. 음. 음 네. 예.
그 다음에 본존불을 모셨을 때는 누굴 모셔?
음
옆에 문수보살, 그지?
음. 아 예.
보현보살을 모시고, 이런 식으로 어떤 분을 모시냐에 따라서 뭐 약사 여래를 모셨을 때는 월광보살, 일광보살 이렇게 모시는데, 얘는 지금 부처님, 저기 지금 이쪽 부처님은 손에 약병을 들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지?
예예. 예. 네. 그래서 음. 음. 아. 음 네. 네. 예. 네 예.
그러니까 저거는 이제 누구야? 약사여래.
약세 아 약사여래.
약사여래, 이제? 음, 동쪽에 계시는 약사여래.
네.
그 다음에 이쪽은 지금 여러 가지 정황으로 봐서는 아미타여래. 어?
아미타여래.
어.
음.
저기 어디야? 극락정토로 모시는 아미타여래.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은 지금 요 안에 계시는 분은 누굴까? 이거는 지금 보살이잖아, 그지?
예.
응.
그래서 뭐 이제 학계에서는 뭐 특이한 구성이고 또 우리나라에서도 최초고 또 세계사에서도 이런 양식을 가지고 있는 곳이 없다.
네. 최초. 예. 네. 아 유일하다고 네.
어, 유일하다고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음.
음 네.
그래서 과연 이거는 무엇을 표현한 것일까?
예. 그 예 그쵸. 그런 예.
그게 이제 사실 가장 중요하잖아.
네.
그런데 아까 안내판에도 읽어봤지만 어때? 누구를 어떤 의미인지는 잘 알려지지 않지.
음 아니 예.
그리고 보통 얘기하는 게 이 앞에 지나가는 바다가 뭐라 그랬죠?
네.
안흥, 난행량.
안흥. 예. 네.
그러니까 거기를 갖다가 무사히 배들이 지나가게 이제 기원을 위해서 이걸 여기다 조성했다.
예. 아 네.
뭐, 뭐 이런 식의 뭐 말도 있고, 또는 이게 구성이 특이한 게 아니라 원근법을 써가지고 뒤에 부처님이 저 멀리서 뒤따라오는 거를 이렇게 뒤, 저 뒤에 있는 걸 갖다 표현했다.
네. 예. 아. 아 네네네. 예. 예예. 예. 예. 아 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걸어가는 모습을 표현했다.
음 그 예 예. 네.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뒤에 있는 것 같지 않느냐. 어.
음. 아.
그래서 이 가까이 가보면,
네. 발 예.
어, 어, 여기 밑에 연화자, 연화자의 두 분은 올라와 있는데 여기는 그렇지 않잖아.
발의 표현이 예. 네. 음 네. 예. 안 그렇습니다. 좀 걸어 걸어가는 듯한 표현 네.
이, 이게 원래 발굴되기 전에 이렇게 흙이 쭉 덮여 있어가지고 이걸 연화자가 있는지 몰랐었대.
예. 아. 예. 음.
그런데 나중에 다시 발굴을 해서 해보니까 흙을 걷어내다 보니까 이 연화자가 나타나더래요.
네. 예 예. 어 뭘까? 아.
그래서 뭐 원근법을 쓴 것 앞에서 어, 세 분의 부처님을 모신 게 맞다.
음. 음 맞다. 아 예.
또는 어, 이게 의미는 우리 저 바다에 어, 우리가 뭐 바다 중에서 가장 험한 바닷길 어디지?
네. 바다에.
울돌목.
예.
그리고 여기 앞에 바로 태안 앞에 어, 뭐지?
태안 앞바다. 예.
관장목, 관장목.
아 관장목.
그 다음에 강화도 앞에 손돌목. 어, 이런 데들이 되게 험한 바위야.
음. 음.
음. 그런데 어, 내가 이렇게 한번 유심히 이걸 만들어진 시대가 오백오십팔 년 정도니까 누구 때냐면 위덕왕 때 만들어진 거야.
네. 예. 네. 위덕왕. 아.
위덕왕은 누구냐면 성왕의 아들이잖아.
예예.
그러면은 봐봐. 성왕의, 성왕의, 성왕이 어떻게 돌아가셔? 관산성산 전투에서 오백오십사 년 목이 잘려가지고 신라의 그 천, 천민 장군한테 돌아가시잖아.
음. 음. 목이 예. 네. 예. 네.
그 원한이 얼마나 컸겠어.
그스 그쵸.
그지?
예.
그러니까 우리 저번에 봤던 사면불 예산, 거기서 문영왕이 어떻게 해상 세력을 재건하고 그 힘을 가지고 태안 여기까지 왔을 거 아니야.
네. 예. 음. 하고 예. 음. 네.
해상 세력들이 재건을 해서.
그쵸. 예. 네.
그리고 어떻게 한강 하류를 차지하기 위해서 결국은 찾았는데 성왕이 억울하게 돌아가시잖아.
예.
그지?
아 예.
그래서 내 생각엔 가운데 계신 분이 성왕.
성왕.
극락으로 정토하는 우리 극락으로 잘 가시라고 아미타불이 계시고 목이 잘렸잖아.
네. 예, 예. 예. 네.
그걸 고쳐주려고 약사여래.
약사여래.
아, 그런 의미가 아닐까.
아, 그럼이 음.
그래서 어, 학계에서는 또 그렇게도 또 어, 이거 해석을 그렇게 하는 거지.
괜찮 어. 어 해석이 된 어 해석이 요렇게도 되 아 그렇 가능하겠네요.
어, 음, 음, 그래서 나도 그런 느낌을 가지고 오늘 보니까 와서 보니까 실제로 보니까 더 그런 것 같아.
예. 음. 네. 네.
어,
그렇죠. 이런 구성이 특이하게 최초로이기도 하고.
어. 음.
네.
왜냐면은 그 위덕왕 때는 성왕이 오백삼십팔 년에 부여로 수도를 옮기잖아.
네네 네.
그러면은 백제 입장에서 봤을 때는 부여에서 여기는 완전히 서북단이야.
예.
제일 끝자락이야.
네. 예.
그 제일 끝자락에 세계사에서 유례가 없고 국내에서는 그 시대에 이렇게 큰 마애불을 만든 나라는 백제밖에 없거든.
예. 음 음 음. 백 예 예.
그것도 태안반도에 다 모여있다는 게 신기하잖아.
음 네. 요 근 근방에 예.
맞잖아. 예, 예산도 그렇고 태안도 그렇고 우리 나중에 가볼 서산, 용현, 용현리 삼전 마애불도 그렇고, 그지?
네. 예. 음 서산도 그렇고 예. 음 네.
그건 뭐 백제의 미소라고 하잖아.
예 예.
그러면 왜 여기다가 하필이면 이렇게 먼 곳에다가 수도, 보통은 수도권 근처에 하잖아.
음. 네. 그쵸.
내가 봤을 때는 그 어디
예. 음.
한강 하류를 회복하려고 했고 거기에 매진했던 우리 성왕을 기리기 위해서 어?
예. 네. 예. 성황 아 예. 음.
이 태안 앞바다에다가 이걸 조성한 게 아닌가.
네. 아.
난 그런 생각이 들어.
음 네.
음. 이게 국력을 나타내는 거야. 그만큼 위덕왕이 어, 성왕이 돌아가신 다음에 아버지를 위해서 열심히 백제를 재건했고, 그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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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서 이런 자신감에 이런 불상을 아버지가 성왕 아버지 극락정토로 잘 가세요.
예. 음. 예 예. 예.
이 아들이 백제를 잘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예 예.
안정시켰습니다. 하지 않을까.
어 네.
음, 실제로 위덕왕이 생각보다 오랫동안 재위기간을 갖잖아.
음. 음.
사십 년이 넘어.
어 진짜 오래 네.
상당히 오랫동안 재위기간을 가져. 어. 그래서 안정시키고 그 뒤에 뭐 이제 혜왕이나 법황은, 법왕은 일 년씩밖에 못했지만, 그리고 누가 등장해?
예. 예 예. 예. 네.
백제의 또 다른 중흥군주 무왕, 선화공주, 그 무왕이 등장하잖아.
음 무왕. 네 예. 음.
응. 그래서 이거는 그냥 위덕왕이 아버 돌아가신 아버지를 위해서 조-, 조성했다고 생각이 들어.
예. 아 아.
음. 아, 숙연해지지.
아이 네.
어떻게 이 자리에 그렇게 오랜 세월 동안 무사히 있었을까?
예. 예. 그쵸. 예예.
거의 천오백 년, 천칠백 년 전에, 그, 그 천오백 년 이상 있는 거야, 지금.
그죠 그쵸.
음. 한번 여기 위에 백화산 정상에 한번 올라가 보자고.
네. 한번 가 네 가 갔다 와 보시죠.
응, 응, 그래. 응.
이거 왜 바둑판이 새겨져 있대.
예. 오.
어. 한번 올라가 볼까?
아. 예.
어.
오.
진짜 바둑판 잘 만들어놨다.
야. 네.
어. 야, 정말 진산 맞네.
어. 네. 어.
아니, 여기서 올라가서 보면 뭐 어디서 누가 움직이는지 정말 물샐 틈 없이 다 볼 수 있겠네.
네. 다 봤을 것 같습니다. 네. 이야.
이거 찍어봐. 어. 어.
야, 여기 또 view가 또 다른데요?
아니, 찍기는 찍기는 여기가 더 낫다.
네.
view가.
야.
영양 거기 태산마애 삼존불 갔다 왔으면 여기 힘들었어.
예. 아, 뭐, 네.
많이 많이 보여가는 것도 같아.
네. 어우, 진짜 멋있습니다.
음.
아, 근데 여기서 보니까 갑자기 먼저 봤던, 예, 사방불이 생각이 납니다.
음. 저번에 아 예산 전에 봤 저번에 저번에 봤던 어.
네네, 예산 사방불. 네, 저번에 봤던 그때 삽교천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어.
그 삽교천이 왜 그렇게 중요한 길목이었는지, 삽교천이 어떤 의미가 있는 건지.
음. 아니, 그때는 질문 안 하더니 갑자기 <laughs> 왜 여기
네. <laughs> 예. 아, 예, 연결 지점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네.
어 이제 말했잖아. 저런 우리 불교 도상들이라든가 저런 어떤 탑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우리가 고고학을 통해서 그 당시의 역사를 추적하고 실마리를 풀어나가게 하잖아.
네. 네. 예. 예. 네. 네네.
태안 여기 마애 삼존불이 저런 도상이 어딨어.
음. 그렇죠. 예.
저렇게 부처님을 작게 보살을.
네. 예.
그러니까 아, 정말로 성왕이 목이 잘려서 돌아가셨구나 하는 거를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그런 장면이잖아.
예. 예. 음. 아. 아. 네.
난 그게 유추하거든.
예.
어디 문헌에도 근거는 하지 않지만, 그지?
네네. 예.
저걸 조성한 이유가, 그지?
그 예산의 그 삽교천 상류에 사방불 있었잖아.
네. 네네.
한번 생각을 해봐.
예.
그 상류가 뚫려버리면 아산만 쭉 들어와서 삽교천 상류로 물길을 타고 올라오면 상류가 나오는 거잖아.
네. 네네. 나오죠.
그러면 상류가 나오면은 거기가 뚫려버리면 어떻게 되겠어? 내포, 평야, 어마어마한 평야잖아.
예.
내포 평야가 유명하잖아.
예. 예. 네.
쌀 생산지 곡창지대잖아.
예. 곡창지대죠.
응.
예.
그러면은 뭐 이중환의 동, 뭐야 그 택리지에도 물산이 풍부하고 먹을 것들이 넘쳐나서 여기만큼 살, 살기 좋은 곳이 없다라고 했는데, 그 열 개가 내포 평야에는 열 개의 마을이 있는 거잖아.
아. 네. 예. 음. 네.
뭐 신창, 뭐 홍성, 그 다음에 서산, 태안, 뭐 이렇게 뭐 쭉, 그 다음에 보령까지도.
예. 아. 산. 네. 아.
그러면 당연히 거기를 뺏기면 안 되지. 중요한 곳이지.
아 중요 아.
그래서 역사적으로도 거기가 중요한 대목으로 떠오르는 게 임진왜란 때, 예, 명나라 연합군하고 조선 연합군이 거기서 일본군을 우리 아산만에서 격파하거든.
네. 임진왜란 때. 아. 네. 네. 예. 음. 네. 예.
평택에서, 평택 싸움에서.
어. 예.
또 평택에 들어가는 게 아산만이잖아.
네. 예예.
또 그런 것도 있었고, 또 하나는 중일전쟁 때.
중일전쟁.
<laughs> 한참 되돌아와서 중일전쟁 때 그때도 일본군이 거기서 청나라 평택에서, 어, 거기 아산만에서 청나라군을 격파하잖아.
<laughs> 어 네. 예. 예. 아. 네. 격파하는 음.
그러니까 상당히 중요한 곳이었던 거지.
중요한 곳이었나.
어. 그러니까 거기다가 거기서 선단을 재건하고, 어, 거기를 갖다 방어하는 의미가 컸겠지.
네. 아 그렇게 그렇겠네요.
백제로서는 상당히 중요한 어때요?
음.
곡창지대잖아. 음.
곡창지대고.
어.
아.
그리고 안에 깊이 들어와 있으니까 선단 재건하기도 좋고.
아.
그러고 나서 그 힘으로 어떻게 중흥의 기치를 걸고 쭉쭉 뻗어나가던 백제가 이제 태안까지 진출해서 했는데, 이제 성왕이 돌아가시는 바람에 마애 삼존불을 추모의 의미에서 만들었다고 생각하는 거지.
네. 네. 예. 예. 네. 음.
응. 조금만 더 올라가면 구름다리야.
네.
응, 가보, 가보자고.
아 예. 네.
잘 만들어놨네.
야. 네.
이런 것들은 보면 요즘 잘 만들어.
네. 아.
진짜가 다스릴 진짜야. 어, 우리 지금 할 때 진짜.
다스릴 진짜. 아 그러네요.
어.
아.
예. 어, 길이가 만만치 않은데.
<laughs>
이야.
오.
날씨도 오늘 맑고 아주.
네.
야, 세상에.
이야.
이게 이백팔십 미터인가 그러잖아.
예.
그런 산 치고는 정말, 아, 모든 거를 다스리는 산, 산이라고 할 수 있겠다 진짜.
네. 와.
다스릴 진짜를 진산이라고 하잖아. 어. 어.
아 정말로 다 다 보이는 네 그렇죠.
한번 건너가 봐야지. 어? 이거 바람이 많이 불어서 이거 많이 흔들릴 것 같은데.
저기 보이는 거 있잖아.
네.
저 멀리 보이는 거.
네.
저게 천수만이야. 가로니만. 가로니만, 천수만.
천수만.
어.
아.
이 천수만 그 얘기 혹시 들어봤어?
음 네. 어.
우리 저기 역사에서 천수만 얘기 나오잖아.
천수만.
우리나라 최초의 운하, 굴포 운하.
아.
이 앞바다, 난흥 앞바다, 태안 앞바다에서 하도 조류가 심해가지고 배들이 많이 난파됐다고 그랬잖아.
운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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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래서 너무 피해가 크니까 고려 인종 때 내시를 수장으로 내세워서 정순명이라는 사람을 내세워서 여기에다가 천수만에서 굴포 운하라는 걸 파가지고 그 험난한 지형을 돌아서 갈 수 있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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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런데 결국은 파다가 실패했어.
실 아. 아.
그 이후에도 여러 번 도전을 했거든.
네.
뭐 고려 후기 공양왕 때인가도 도전했고 조선시대에 와서도 또 도전했는데 결국에는 그 운하를 뚫는데 그때 기술로는 실패하거든.
음. 예예예. 예.
어.
아 그때 기술로는 운하를 만들 때까지.
어. 그 정도로 여기 바다가 험했던 곳이야, 관장목이. 어, 여기 올라 한번 가볼까?
어. 네네.
어, 저 올라가 보자.
예.
저기서 보면 더 잘 보이겠다.
아 예.
저 정상에 가면.
네.
어.
이야.
여기 다 보이네. 천수만, 가로니만, 어, 다 보이네. 야, 정상이네.
어.
이야.
아.
어, 넓게 잘 만들었다.
<gasps> 네.
소나무 멋있네.
음 그대로 다 살려 놨네요.
어, 해놨어.
예. 네. 자, 운하 얘기해 주시고 또 인제 뚫는데 실패했다. 그럼 결국은 그 험난 험한 바닷길을 다 그 해안선 따라서 갔을 거잖아요. 근데 예 얼핏 알기로는 태안 바다에서 난파선이 엄청 많다고 예 알고 있는데 태안 보물선 네.
음. 그렇지.
예.
그 케이비에스 다큐멘터리 같은 데 보면 이 태안 앞바다에서 많은 그 배들이 이제 이장이 됐거든.
그 네. 예. 네.
우리 해안 기술이, 해양 기술이, 유, 유물 발굴 기술이 이제 발전되면서.
네. 네.
그래서 들어봤을걸? 마도 앞바다. 어, 이게 이제 마도 앞바다라고 하거든.
예. 네네.
뭐 마도 일, 마도 이, 마도 삼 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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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개가 발견됐어.
어.
다 인양했거든.
예.
다 인양했는데, 야, 그게 다 캡슐이야.
타임캡슐.
얘기 들어서 그 인양된 게 당연히 수도 없이 많은 고려 청자가 인양이 됐고, 아, 그래서 저 밑에 강진에서만 청자를 만든 게 아니라 상감 청자는 어디에서 꽃을 피웠다?
아 네.
부안 청자.
네.
부안에서 무시대 무시절에 꽃을 피우구나라는 걸 알게 되고, 그 다음에 우리 옛날에 많이 썼던 석탄. 석탄은 언제부터 사용했는가가 역사책에 나온 게 없었어.
아.
그런데 마도 이 호선을 딱 인양했더니 거기에 석탄이 어마어마하게 나온 거야. 아, 고려시대 때 이미 석탄을 사용하고 있었구나.
아, 이 석탄을 사용을 했구나. 아.
이런 것도 나오고.
음.
그 다음에 삼별초한테 진상했던 내용들. 그 다음에 어떤 젓갈을 담아 먹었고, 심지어는 고등어 갖다가도 젓갈을 담아 먹었다는 그런 시세까지 다 나와가지고 완전히 그게 발견되면서 우리나라 고고학 역사, 우리 문화, 우리 역사에서 많은 부분들이 수정됐고 첨가가 됐고 풍성해진 거지.
네. 예. 예. 음. 아.
어.
아, 진짜 보물섬 맞네요. 예.
어, 근데 그 중에서 가장 많이 발견된 게 뭔지 알아? 그래서 강진청자, 그 다음에 황색이나 갈색이 나는 해남청자.
네. 예. 아, 해남청자. 예.
질은 떨어지지만 어떻게 용도에 따라서 요강을 만들거나 된장을 담아 먹을 때, 이지 이게 막 쓰는 그릇은 해남청자가 담당하고, 고급 그릇 이런 것들은 강진청자가 담당하고, 그 다음에 장식용, 기와, 베개, 장구 이런 것들은 부안청자가 담당하고, 그래서 청자류가 제일 많이 발견됐다.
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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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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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음.
아.
그래서 오늘 그 역사의 현장을 뜻밖의 이 태안에 와가 지나가는 길에 삼존상 보러 왔다.
네. 네. 예. 네.
구름다리 때문에 이것도 보고 가고, 어, 또 마도선 얘기도 하네.
네. 예. 마도선 얘기도 하고요.
어. 조용히 한번 봐봐.
네.
어.